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SK바이오사이언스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텐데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요, 이 많은 SK바사 주주분들이 걱정하시듯이 현재 주가가 바닥권에서 계속해서 횡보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다음 2차 급등 파동이 도대체 언제 나오게 될지 이 부분에 제가 중점을 두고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오늘도 마찬가지로 단 한 주라도 이 종목을 보유하고 계신 주주분들은요, 반드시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보시면 최근에 이 내용이 나왔죠. SK바사가 올해에도 역시 코로나 백신에 올인을 하겠다, 자, 이렇게 제목이 나와 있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한마디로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독감 백신을 생산하지 않겠다 이 얘기예요. 그러면 뉴스를 보시는 분들에 따라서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아니 그럼 2년 연속 이 독감 백신에 대한 이 매출을 어느 정도 포기를 해도 이게 괜찮은 거냐 이렇게 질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지금 이 SK바사가 하고 있는 선택과 집중이 굉장히 효율적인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집중은 당연히 이 코로나 백신에 대한 생산력을 집중을 시키겠다는 거고, 또 하나가 있죠. 미래에 이 SK바사를 먹여 살릴 새로운 먹거리 신약에 대한 개발에 집중을 하겠다는 거예요. 이런 이유 때문에 독감 백신에 생산력을 투입하기가 어렵다는 건데, 그렇다고 해서 기존에 이 SK바사에서 독감 백신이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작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면 불과 2020년만 하더라도 국내의 독감 백신 접종률은 이 SK바사의 국내 독감 백신 시장 점유율이 무려 30%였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시는 이 GC 녹십자와 독감 백신에 있어서 시장을 양분하는 이런 형태를 띄었었는데, 작년에 전 세계적으로 이 팬데믹이 이어지면서 과감하게 SK바사가 이 부분을 포기를 한 거죠. 그러면서 이때 어디에 집중을 했었냐? 바로 이 아스트라제네카의 코로나 백신 위탁 생산에 집중을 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여기에 따른 결과가 어떻게 이어졌죠? 연간 매출이 전년도에 비해서 무려 4배나 상승을 했었고, 그리고 영업이익은 무려 12배나 더 증가를 했었다. 그래서 한마디로 SK바사의 이 선택과 집중이 한마디로 옳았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아직까지 주가에 반영은 되고 있지 않지만 올해 자체 코로나 백신인 이 GBP510이 드디어 올해 상반기에 임상을 마무리할 걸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당연히 기대를 해야 되는 거고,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요, 이미 작년 말에 여기에 대한 주가가 반영이 됐어야 되겠지만 워낙에 이 글로벌 정세가 안 좋다 보니까, 그리고 최근에 이 미국과 러시아의 우크라이나를 둘러싼 이 전쟁 위기감 플러스 그동안에 나왔던 이 먹는 치료제에 대한 이런 다양한 악재들이 겹쳐있다 보니까 SK바사가 전혀 시장의 주목을 받지 못했다. 그러나 지금처럼 이미 빠질 대로 주가가 하락 조정을 받은 상태에서는 어느 정도 바닥을 횡보한 뒤에 다시 2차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앞으로 주목해봐야 될 건 바로 자체 개발 백신인 이 GBP510의 글로벌 임상 3상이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기 때문에 생각보다 빨리 이 주가가 선반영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 그리고 그 다음 단계가 상반기에 국내 품목 허가를 받자마자 원래 글로벌 임상을 진행을 했었기 때문에 이어서 이 해외에서 긴급사용 승인을 신청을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작년에 있었던 많은 치료제 관련주라든지 백신 관련주의 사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장에서 이 테마가 한번 주목을 받으면 굉장히 짧은 기간 내에 그동안에 하락을 했던 이 주가의 하락폭을 전부 다 만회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이 GBP510만 있는 게 아니죠. 지금 현재도 진행하고 있는 것처럼 이 노바백스에 대한 위탁 생산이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이 되고, 그리고 제가 뒷부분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차세대 이 폐렴 구균 백신인 GBP410이 계속해서 임상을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이 임상 3상에 대한 이 부분도 분명히 상승이 나올 때 같이 시너지를 낼 수가 있을 거다, 이렇게 미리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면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있죠. 그동안 이 SK바사가 지난 2년 동안 막대한 현금을 쌓아놨는데 이 현금을 이제 어디에 사용을 하냐, 바로 여기 나와 있는 이 대규모 M&A를 앞으로 추진을 하겠다고 그랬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 매매를 하시면서 아마 아시겠지만 이 대형 인수합병에 대한 이 재료야말로 주가를 급등시킬 수 있는 가장 큰 재료가 될 거다. 그리고 이게 현재 증권가에서는 빠르면 3월 초부터 아무리 늦어도 3월 중순까지는 여기에 대한 테마가 새롭게 나올 거라는 거죠. 그래서 반드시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 SK바사 관련된 인수합병 뉴스가 나왔을 때 반드시 체크를 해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올해 이 SK바사의 매출 추정치가 대략적으로 1조 3천억이 넘을 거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는데 이 수치가 나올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노바백스와 그리고 자체 개발 백신인 GBP510만 가지고도 충분히 연간 매출이 1조를 넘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 1조 3천억이라는 매출이 다른 기업에서는 정말 상상하기 힘든 액수지만 상당히 보수적으로 책정한 이 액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제가 오늘 영상을 찍는 김에 이게 사실은 앞으로 3월 달에 새롭게 나올 테마인데 미리 지금 제가 언급을 해드리면 바로 SK바사가 독감과 코로나를 동시에 예방할 수 있는, 다시 말해서 콤보 백신이라고 하는 걸 현재 지금 개발 중에 있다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이슈가 새롭게 나오게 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지금의 바닥권을 뚫고 주가가 급등을 해줄 거다, 이렇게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화면에 띄워놓은 것처럼 2020년부터 21년까지 SK바사의 영업이익이 어떻게 변화했는지를 한번 보시면, 자, 바로 여기죠. 다른 기업과 비교를 해도 굉장히 크게 차이가 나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영업이익의 증가율이 무려 1년 만에 1157%나 된다. 그래서 오른쪽에 이 차트를 통해서 보여드린 것처럼 정말 어마어마한 성장을 이뤄냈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삼성바이오로직스와 비교조차 안 되는 굉장히 작은 규모의 매출이었지만, 그리고 영업이익이었지만 이제는 어깨를 견줄 정도로 거의 동등한 위치에 올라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현재 바닥권에 있는 이 주가가 얼마나 저평가되어 있는 구간인지, 그만큼 세력이 얼마나 주가를 하방으로 밀면서 개미털기를 몇 달 동안 진행을 하고 있는지 반드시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또 하나 제가 중요한 지표를 하나 갖고 왔는데, 작년에 2021년에 국민연금이 국내 제약바이오주 중에서 어떤 종목들을 순매도를 많이 했나 이 순위를 뽑아봤는데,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의 이 SK바이오사이언스가 여기 나와 있는 이 매도량보다 매수세가 훨씬 더 강했다. 한마디로 순매수가 훨씬 더 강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여러분들이 한눈에 보시기에도 작년에 화제가 됐었던 이 SK바이오팜이라든지 진단키트 대표 종목이죠. SD바이오센서 같은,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이런 종목들보다도 훨씬 더 많이 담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를 드리지만 차트상으로 봤을 때 주가가 아무리 계속해서 급락을 하더라도 결국에는 이 바겐세일을 하는 구간에서 순매수를 하는 이 주체가 개인인지 아니면 연기금인지 외인인지 항상 여러분들이 이 수급적인 면을 체크를 하실 줄 알아야 잘못된 구간에서 손절하지 않는다. 그만큼 여러분들이 마인드 컨트롤이 되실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그리고 이 SK바사에 대해서 깊게 공부를 하신 분들은 아마 아실 텐데, 우리가 2022년을 기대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SK바사가 갖고 있는 백신 파이프라인이죠. 그래서 현재 보시는 것처럼 여기 나와 있는 이 임상들이 거의 다 현재는 임상 2상 단계인데, 앞으로 임상 3상에 대한 추가적인 호재성 뉴스가 나올 때마다 주가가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이런 모멘텀이 굉장히 많이 기다리고 있다. 그리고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을 드렸죠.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건데, 바로 SK바사가 지금 개발 중인 이 차세대 폐렴구균 백신, 이 백신이 지금 미국에서 임상 2상을 진행 중인데, 이게 왜 주주들의 기대를 받고 있냐? 바로 이 백신이 갖고 있는 시장 가치 때문인데, 이게 이제 2025년이 되면요, 연간 무려 10조 원 규모의 거대한 시장을 이룰 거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올해가 아니라 2023년에 이 백신이 본격적으로 임상 3상에 진입을 할 예정이고, 이때 이전에 이미 올해 하반기부터 여기에 대한 기대감에 주가가 우상향을 할 거다, 이렇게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그동안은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계속해서 소통을 해왔는데, 아무래도 많은 분들을 전부 다 일일이 문자로 소통하기에는 제가 한계가 있다 보니까 최근에 이 SK바사 주주분들만 따로 초대를 해드린 이 단톡방을 제가 만들었죠. 당연히 제가 지금까지 그래왔듯 이 모든 내용들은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하기 위해서 제가 이 톡방을 만든 거고, 말 그대로 주식 공유방이다. 이 정보를 최대한 많이 공유를 해드리기 위해서 이 방을 만든 거고, 제가 목표로 하는 건 대략적으로 1000명 정도, 이 정도까지 초대를 해드린 뒤에 계속해서 앞으로 제가 갖고 있는 모든 최신 정보에 대해서, 그리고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그날그날의 이 SK바사의 분봉이라든지 아니면 일봉, 주봉에 대해서 제가 보는 관점이 어떤지 그날그날 제가 실시간으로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개별 종목에 대해서만 설명드리는 게 아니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그날그날의 이 코스피 지수에 대한, 그리고 글로벌 정세에 대한 시황도 제가 아침마다 정리를 해드릴 테니까요. 내가 일일이 어떤 뉴스를 찾아보거나 종목에 대한 분석을 그날그날 하기 좀 힘드신 분들, 한마디로 시간이 많이 없으신 분들은요, 제가 만들어 놓은 이 SK바사 주주분들이 들어와 있는 주식공유방에 들어오시면 상당히 도움을 많이 받으실 거다. 그리고 이 톡방에서는 여러분들이 굉장히 자유롭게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서 언제든지 질문 주시면 제가 전부 다 답변을 드릴 거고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같은 경우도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부담스럽지 않게 여러분들 평단가를 말씀을 해주시면 어떻게 대처하시라 이렇게 전부 다 제가 댓글을 달아드릴 테니까 최대한 이 SK바사 주주분들은 이 톡방을 활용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 영상 처음 보시거나 아직 이 카톡방 초대 신청 안 하신 분들은요, 제 번호 010-5826-4556으로 간단하게 카톡이라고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 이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변에 혹시 SK바사 보유하고 계신 개민 투자자분들이 있다고 하면 마찬가지로 이 톡방 최대한 많이 공유해달라고 말씀 부탁드리고요. 이 방에 초대되신 분들은 대신에 제 영상과 채널 오셔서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요 세 가지만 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기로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